대학 행정직 57세, 출근하지 않아도 되는 날이 불안해졌다. 아침 알람이 울리지 않았다. 늘 같은 시간에 눈을 떴지만 급하게 씻을 이유도 없었다. 출근길 버스 시간표를 떠올릴 필요도 없었다. 오늘은 안 나가도 되는 날이라는 사실이 처음엔 조금 달콤했다. 그런데 커피를 한 잔 마시고 나니 마음이 이상해졌다. 괜히 시계를 봤다. 아직 오전 9시도 안 됐는데 이미 하루가 멈춘 것 같았다. 출근 안 해도 되는 날이 이렇게 불안할 줄이야. 대학 행정직으로 30년 가까이 근무한 57세. 수업 시간표, 예산 집행, 각종 민원과 회의. 늘 학생과 교수, 직원 사이에서 조율하는 역할이었다. 눈에 띄진 않았지만 시스템을 굴러가게 만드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은퇴와 함께 출근이 사라지자 그는 자유보다 먼저 불안을 느꼈다. 이 감정은 많은 공공행정직 은퇴자들이 공통으로 겪는다. 행정직 은퇴 후가 더 불안한 이유. 대학 행정직은 규칙과 루틴의 집합이다. 정해진 시간, 정해진 절차, 정해진 역할. 이 구조 속에서 오래 일한 사람일수록 그 구조가 사라졌을 때 스스로를 잃은 느낌을 받는다. 첫째, 하루를 구분해주던 기준이 사라진다. 출근과 퇴근이 곧 삶의 시작과 끝이었다. 둘째, 쓸모있음을 확인할 기회가 없어진다. 민원 해결, 일정 조율, 승인 처리. 작은 성취들이 하루를 지탱했다. 셋째, 조용한 성격일수록 더 흔들린다. 원래 튀지 않던 사람은 은퇴 후 더 쉽게 잊힌다고 느낀다. 사례 1. 아침마다 괜히 학교 생각이 났어요. 58세 전직 교무과 직원. 은퇴 후에도 아침이 되면 자동으로 학교 일정이 떠올랐다. 그는 동문회 사무를 돕는 봉사를 시작했다. 출근은 아니어도 내가 쓸모 있는 자리가 필요하더군요. 사례 2. 집에만 있으니 내가 더 예민해졌어요. 56세 전직 행정팀장. 늘 규정과 절차를 다루던 습관이 집에서도 나왔다. 가족과 마찰이 잦아졌다. 그는 평생교육원 행정보조로 주 2회 일하며 리듬을 회복했다. 적당히 바쁜 게 성격에도 좋더라고요. 사례 3. 경험은 여전히 필요하더군요. 60세 전직 대학 본부 직원. 신설 기관 운영 과정에서 행정 공백이 생겼고 그는 단기 자문으로 참여했다. 시스템을 아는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느꼈어요. 대학 행정직에게 필요한 은퇴 준비의 핵심. 대학 행정직 은퇴 준비의 핵심은 규칙 없는 하루를 설계하는 능력이다. 첫째, 출근을 대체할 고정 일정이 필요하다.
요일별 활동, 정기 모임, 봉사라도 좋다. 기준이 있어야 불안이 줄어든다. 둘째, 행정 경험을 밖으로 꺼내자. 공공기관 자문, 비영리단체 행정, 교육기관 지원 등 활용처는 많다. 셋째, 조용한 기여를 인정해줄 공간을 찾자. 눈에 띄지 않아도 필요한 역할은 반드시 있다. 출근하지 않아도 되는 날이 불안해졌다는 건 그만큼 성실하게 살아왔다는 증거다. 57세, 이제는 조직이 짜준 시간표가 아니라 당신이 직접 만든 일정으로 하루를 시작해도 된다. 불안은 잘못이 아니다. 다음 삶으로 넘어가기 전 가장 자연스러운 신호일 뿐이다.